금융시장은 현재 모든 예상을 뛰어넘는 강력한 주기적 변동을 겪고 있습니다. 2026년 경제 데이터에 따르면 주요 금융기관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6.24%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거시경제 변수들이 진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금리 7% 돌파는 더 이상 가설이 아닌 가계 금융 시스템의 안정을 위협하는 실질적인 위험이 되었습니다.
경제학적 관점에서 금리 19%는 단순한 자본 비용 지표가 아닙니다. 이는 소득과 소비 사이의 균형이 완전히 무너져 일반적인 재무관리 방식이 무력화되는 구조적 붕괴점 역할을 합니다.
상환 능력의 역전과 순적자 체계, 금리가 4%에서 7%로 상승할 때 가계의 가용 현금 흐름에 대한 재무적 압박은 산술급수적이 아닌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실제로 평균적인 대출 규모를 기준으로 볼 때 매월 상환해야 하는 자본 비용은 약 39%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 사례를 살펴보면 매월 400만 단위의 순소득이 있고 5억 단위의 부채를 안고 있는 가계의 경우 금리 4%일 때는 생활비로 지출할 수 있는 금액이 약 161만 단위 남습니다. 그러나 금리가 19%에 도달하면 남는 금액은 67만 단위로 급감합니다. 반면 일반적인 가계의 필수 최소 생활비는 약 200만 단위로 추산됩니다. 이는 가계를 구조적 적자 상태로 몰아넣습니다. 월간 적자 폭이 지출 절감 범위를 넘어서면 그 어떤 저축 노력으로도 재무적 결손을 메울 수 없게 됩니다.
금리 상승 궤도를 부추기는 다섯 가지 거시적 압박 경제는 다섯 가지 부정적 거시 요소가 결합하여 단기적으로 금리 반전이 어려운 추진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환율 압박입니다. 환율 가치 하락은 수입 물가 상승을 초래하고 이는 인플레이션을 통제하기 위한 긴축적 통화정책 유지를 강요합니다. 둘째, 정책 결정자들은 현재 단기적 성장 부양보다 금융 안정과 부채 관리를 우선시하여 기준금리 인하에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셋째, 은행의 자금 조달 비용 상승이 대출금리 인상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넷째, 강화된 위험관리 규정으로 인해 금융기관은 부동산 관련 충당금 비율을 높여야 하며 이는 가산금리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대출 한도 축소는 자금 공급을 희소하게 만들어 자본의 가치를 그 어느 때보다 높이고 있습니다.
구조 메커니즘의 정체와 고갈 경로. 과거의 경제 주기와 달리 현재 대출자들은 재무적 탈출구가 막힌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부채 총량 규제로 인해 대환대출 메커니즘이 사실상 동결되었습니다. 동시에 부동산 시장의 유동성 저하로 인해 자산 매각을 통한 손절매가 매우 어려워졌으며 큰 폭의 가격 할인을 감수하더라도 거래가 성사되기 힘든 실정입니다. 이는 매달 발생하는 현금 흐름의 적자를 메우기 위해 개인의 비상자금이 빠르게 소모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재무적 고갈 과정은 보통 18개월에 걸쳐 가혹한 경로로 진행됩니다.
비필수 지출을 줄이는 적응 단계에서 시작하여 차량이나 유동성이 높은 자산을 처분하는 감소 단계로 넘어갑니다. 금리가 7%를 넘어서면 가계는 비상금이 바닥나고 일시적 지급불능 상태에 빠지는 위기 단계에 진입하며, 결국 시스템상 부실 채권으로 기록되어 담보자산이 강제 처분되는 절차를 밟게 됩니다.
전략적 권고와 결단력 있는 행동. 이러한 시스템적 위험 환경에서 고액 부채를 보유한 개인은 시급히 재무구조 재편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최우선 과제는 가용한 모든 유동성 자원을 동원하여 대출 원금의 일부를 상환하는 것입니다. 고금리 환경에서는 원금을 줄이는 것이 저수익 자산의 현금을 보유하는 것보다 경제적 효과가 훨씬 큽니다.
또한 대출자는 신용도 변화나 소득 증가를 바탕으로 금융기관과 금리 조정 협상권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최악의 상황을 가정한 대비책 마련이 필수적입니다. 월간 적자 지표가 장기적 감당 범위를 벗어난다면 시장이 약세일지라도 자산을 조기에 자발적으로 처분하는 것이 강제 처분을 당하는 것보다 자산을 보존하는 데 더 현명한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시장은 지난 10년 중 가장 가혹한 선별 단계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19%를 넘어서기 전에 자신의 재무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결단력 있게 행동하는 것이 거시경제의 거센 파도 속에서 개인의 경제적 기반을 지키는 생존 요건이 될 것입니다.